불안이 갑자기 올라오는 날이 있죠. 그럴 때 붙잡을 수 있는 관음의 한 줄이 있습니다. 생각이 멈추지 않고 말이 거칠어지고 마음이 스스로를 공격합니다. 상황은 하나인데 내 해석이 덧붙어서 고통이 두 배로 커집니다. 지금 괴로움은 현실입니까? 내 마음의 덧붙임입니까? 경전에서 연화상열애는 관자재보살께 중생을 윤회의 괴로움에서 건지기 위한 육자진언을 청하십니다.
윤회의 고뇌에서 벗어나게.
이 진언은 소원 주문이기 전에 마음을 정화해서 고통을 키우지 않게 하는 수행입니다. 지금 올라오는 불안, 분노의 덧붙임을 멈추게 하십시오. 옴마니반메훔을 외울 때 관세음보살님께서 함께하십니다. 그 함께함이 두려움 속에서 마음을 보호해 주십니다. 관음의 자비로 방향이 바뀌면 내 안의 자책과 공격성이 약해지고 고통의 파도가 낮아집니다. 필요했던 날이라면 댓글에 옴마니반메훔 남겨주세요. 관음보살님의 가피가 오늘 당신 마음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